자, 21번 풀어보자. 정수 n에 대하여 a, 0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의 개수를 fn이라고 하지. 그러면 이 곡선을 좀 그려놓고 생각해보자. 자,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 꼴이네. 얘 미분 한번 해볼게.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지금 x-n 그대로 쓰고 x-n을 미분해서 더해. 그리고 2x승 이렇게 쓰고 2'도 구해보면 y2'은 앞에 곱해져 있는 거 x-n 플러스 1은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x-n 플러스 1을 x에 대해서 미분한 거를 더해. 1이지? 그래서 1을 더하면 2, 이렇게 2x승 이렇게 쓰면 돼. 얘는 지금 봐봐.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잖아. 만약에 fx 곱하기 2x승 요런 꼴을 미분한다고 쳐봐. 곱에 관한 미분이지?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플러스 앞에 거 곱하고 뒤에 거 2x승 미분하면 그대로 되고 2x승으로 묶어서 쓰면 fx 더하기 f'x 2의 x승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꼴을 이제 미분할 때는 이제 앞에 거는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뭘 더한다? 미분한 거 더한 다음에 2x승을 곱해주면 돼. 이해되지? 지금 y'을 좀 살펴보면 지금 얘 극값 유무를 좀 알고 싶은 거야. 그리고 그래서 좀 그려보면 얘는 무조건 양수니까 생각 안 해도 되고 이 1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지? 이렇게 n-1을 지나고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바뀔 거니까 도함수의 부호가. 그래서 n-1에서 극소를 갖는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얘를 좀 그려놓고 시작을 해볼게. 자, 잠깐 멈춰놓고 이제 얘를 그려놨어. 지금 보면은 지금 n-1에서 극소값을 갖는단 말이야. 그리고 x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얘가 0에 가까워져. 그러니까 얘가 이제 x축에 이렇게 왼쪽으로 가면 x축에 한없이 가까워지는데 닿지는 않아. 그리고 x를 무한대로 보내면 이렇게 계속 증가하는 이런 형국이야. 그리고 지금 변곡점이 뭐냐면은 이 2'이 0이 되면서 2'이 0이 되면서 지금 2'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 이 변곡점의 이 x좌표가 n-2가 되겠지. 그래서 n-2에서 딱 얘가 0이고 n-2 왼쪽 값을 넣으면 2'이 음수니까 위로 볼록인 형태고, 그리고 n-2 오른쪽에선 2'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이런 형국이야. 그래서 n-2가 변곡점의 x좌표라는 거지.
그러면 변곡 접선을 한번 구해보면 이렇게 되겠지. 지금 얘를 좀 그려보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여기서 딱 접하고 이렇게 관통하는 이런 직선이다. 자, 그래서 이 변곡접선 한번 구해보면 다시 한번 그릴까? 다시 변곡접선을 다시 그리면 쭉 이렇게 해서 여기서 딱 접하고 이렇게. 자, 얘를 이제 여기서 이제 접하는 거야. 얘를 좀 구해보면은 이 직선을 n-2, 지금 y 좌표는 여기다가 n-2 넣으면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2에 2에 n-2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x 대신에 n-2 넣으면 기울기 값이 나오겠지? 그래서 기울기는 자, 마이너스 2에 n-2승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y는 기울기 이렇게 쓰고 마이너스 2에 n-2승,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n 플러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2에 n-2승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나는 이 점이 좀 궁금하거든. 이 변곡접선의 x 절편이 좀 궁금해서 얘를 0이라고 놓고 그때의 x값을 찾아볼게. 2의 n-2승은 양수니까 얘로 나눌 수 있어. 양변을 2의 n-2승으로 나누면 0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n 플러스 2 가로 닫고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2야. 그래서 좀 정리해서 쓰면 마이너스 x 이항하면 x고, 그다음에 n, 그다음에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 여기가 지금 n-4야. 내가 왜 변곡 접선의 x 절편을 구했냐면 얘를 기점으로 지금 접선의 개수가 좀 달라지거든. 그러니까 a, 0, a, 0이 뭐 이쪽 왼쪽에 있을 때는 두 개가 나와. 이렇게 여기서 하나, 여기서 이렇게 두 개, 이런 식으로. 알겠지? 두 개. 그래서 요쪽 요렇게 표시해 볼까? 요쪽에서는 몇 개가 나오냐면 두 개야, 두 개, 두 개. 그리고 자, 여기 요 사이에서 n-하고 여기 요 교점 사이에서는 몇 개가 나오냐면은 교점이 지금 여기서는 지금 빨간색을 관통할 수밖에 없어. A, 0에서 관통할 수밖에 없다고. 접선이 그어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당연히 빵개야, 빵개. 이 노란 부분에서는 빵개가 나온다. 빵개.
그리고 지금 요 부분, 여기 요쪽 부분에서는 접선이 몇 개 나오냐면은 요쪽 부분에서는 두 개가 나와. 두 개. 어떻게 두 개? 이 위쪽에서 이렇게 하나, A가 여기 있을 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A가 여기 있을 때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눠지고, 그리고 여기 A, 0이 여기 자체에 있을 때는 당연히 몇 개야? 변곡접선 한 개. 여기서는 한 개고, 여기 점에서도 요렇게 접선이 그냥 요거 자체 한 개. 그래서 여기 위에 있을 때 한 개. 요런 식으로 나눠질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 0이 되는 게 n이니까 여기 교점은 당연히 n이겠네. 여기 n. 그럼 a가 여기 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 그럴 때 이제 접선의 개수를 생각해 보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A가 지금 n-4보다 왼쪽에 있을 때, a가 n-4보다 이렇게 왼쪽에 있을 때, 자, 잘못 다시 쓸게. A가 n-4보다 왼쪽에 있을 때 교점이 몇 개? 접선을 두 개 그을 수 있는 거야. 두 개. fn이 2야. Fn이 2. 그리고 a가 n-4랑 a가 n-4랑 a가 n 자체에 있을 때는 이때는 한 개야. 한 개. 그리고 노란색 부분에 있을 때 a가 이때 n-4랑 n 사이에 있을 때지. A가 n-4랑 n 사이에 있을 때 얘는 몇 개냐면 빵개. 빵개. 접선의 개수 빵개잖아. 그리고 a가 여기 보라색 부분 n보다 클 때, a가 n보다 클 때는 몇 개? 두 개야. 자, 얘를 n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다시 써볼게. 지우고 다시 한번 써보자. 그래서 n에 대해서 좀 정리했어요. 이렇게 부등식 관계를 좀 정리해서 썼다. 그래서 n이 a보다 크고 a 플러스 4보다 작으면 이렇게 빵개가 나오는 거야. 빵개, 접선의 개수가. 자, 기역번 한번 보자. 자, 지금 F4가 1이냐고 했거든? n이 4일 때야. N이 4일 때 보면은 얘 0일 때 여기서의 접선을 말하는 거거든. 여기서의 접선의 개수는 요렇게 딱 하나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a가 0일 때 맞고 그때 한 개다. 맞는 거야. 그래서 기역번은 참이야. 자, 니은번 한번 봐볼게. 니은번. 자, fn이 1인, 접선이 한 개인 n의 개수가 1인 정수 a가 존재한다 물었는데, 지금 정수 얘가 a가 정수면 a 플러스 4도 정수거든. 그러면 무조건 교점의 개수가 여기가 이제 점 찍힌 게 한 개라는 거야. 한 개. 교점의 개수가 무조건 두 개가 나와. 1인 정수 a가 존재할 수 없다고.
그래서 니은번은 당연히 틀린 말이야. 틀린 말. 자, 디귿번 한번 봐볼게. 지금 얘가 5를 만족시키는 정수 a의 값은 이렇게 마이너스 1 또는 3이다 했어. 그러면 얘를 좀 나열하고 써볼게. 자, F1 더하기 F2 더하기 F3 더하기 F4 더하기 n이 4일 때지. F5. 얘가 나는 5가 되길 원하는 거야. 5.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n이 1, 2, 3, 4, 5가 딱 찍히는 거잖아. 그래서 5가 되려면 지금 여기 1이 여기 있다고 치면 1 여기 딱 있으면 2가 찍힌다고. 이게 2지? 2가 여기 찍히면 여기 2고 3이 여기 찍히면 1이 되는 거고, 그래서 4가 여기 찍히면 0, 5가 여기 찍히면 0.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즉 지금 다른 색깔로 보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1이 찍히고 1일 때, 여기가 1일 때 2, 2가 나오고 F1이 2지? 2가 찍히면 2. 그래서 2, 2, 1, 0, 0 요렇게 가야지 딱 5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얘가 3이 되면 되는 거야. A는 뭐? 3. A가 3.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찍혀도 가능하지. F1이 지금 A 플러스 4보다 이렇게 작은 쪽에서 시작할 때, 즉 여기가 이제 1이고 여기가 이제 2고 F2가 0, 그리고 여기가 3, F3일 때 1, F4일 때 2개, 여기 위에 2개지, F5일 때 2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찍힐 때 되지. 0, 0, 1, 2, 2. 요게 더해지면은 5가 되는 거야. 5. 그래서 A 플러스 4가 3일 때도 가능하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도 되는 거야. 그래서 A는 3 또는 A는 마이너스 1이라는 말은 참인 거지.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 3번이야. 이해되지?